하고요. 검찰은 영원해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때 더군다나 다음 정권이 윤석열 대통령이 될 것 같은데 너 어느 누구가 감히 지금 한 유한한 문재인 정부, 특히나 문재인 정부에서 검찰 개혁에 대해서 제가 봤을 때 할 의사는 별로 없어 보이지만 하는 척은 하려고 했잖아요.
네. 네네. 어.
거기에 대한 반감 있는 검찰들이 많아서 문재인 정부의 검찰이 문재인 정부와 한패라고 생각하시는 것 자체가 윤석열 대통령이나 이쪽 측의 프레임에 불과하고요.
어. 네. 아.
아시다시피 그때 문재인 정부의 검찰과 싸운 건 저는 오 년 동안 문재인 정부의 검찰과 제가 싸웠거든요.
네. 아.
<laughs> 소송도 하고 고발도 하고.
<laughs> 네. 네.
근데 그때는 어 제가 윤석열 대통령이나 소윤이라가 문대진이랑가 문재인 정부랑 같은 편인 줄 알았고 사이가 틀어져 봐야 문재인 정부가, 그러니까 제가 그전에는 제가 단골 검사했다가 자기들이 사이 틀어지니까 제가 갑자기 신문 검사가 돼서 어이가 없었는데, 그러니까 어 문재인 정부의 검찰은 검찰이었지 문재인 정부의 건 아니었어요.
네. 아. 네. 아. 아, 그래요. 네. 예. 예, 예. 표현만 그렇게 쓰여지는 프레임이다 얘기를 하셨어요.
네, 그렇죠.
뭐 이성윤 전 서울중앙지검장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이죠. 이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송구한 부분도 없지 않다. 또 이번에 이명박 전 대통령 사면이 이제 이루어졌죠. 국정농단 사건 핵심 인물들이 대부분 사면 복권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성윤 전 지검장은 상당히 저 여기에 대해서 비판을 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야당은 자기 부정 아니냐 이런 표현도 등장했는데 이런 대목은 어떻게 보세요?
아니, <clears throat> 예컨대 예전에 국정농단 수사 한참 할 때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네.
우병우 라인으로 유명한 모 부장이 있었어요.
네네.
그분이 그전에는 원래 우병우 라인이라고 엄청 자기 스스로 자랑하고 요직에 있었는데 태블릿 피씨 사건 터질 때쯤 해가지고 이제 우병우가 죽을 것 같잖아요.
네. 아, 예.
<laughs> 제가 수사관들한테 들었는데 부장님이 한 이, 삼 주 부장실에서 나오지 않고 칩거를 하더래요. 칩거를 하다가 한 이, 삼 주 있다 나와서 누가 나보고 우병우 라인이래 하고 고함을 지르면서 이제 우병우 죽이기 열심히 뛰시더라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이고야. 네. 네네네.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우병우 라인이 윤석열 라인이고 민대진 라인이고 그 특수통 하나회가 쭉 이어 어차피 중수부 같이 근무했고 쭉 갔던 그런 분들이니까.
네네. 네, 연결돼 있다. 네.
그러니까 그때 예컨대 비비케이 특검 때 윤석열 대통령이 다스 이명박 거 아니라고 하다가 입장 바꾸신 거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하고 싶은 수사는 당연히 아니었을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도 일부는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의 좋은 감정은 아니실 테니까.
아, 입장에서는. 네.
근데 그쪽 라인에 있는 사람들은 예컨대 뭐 한동훈 검사장은 이명박 대통령 때 청와대 민정수석실 선임 행정관 아니었나요?
네네.
다 모시던 주군들이고 충성을
음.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다하다가 이제 정권이 바뀔 것 같으니까 민심의 방향에 자기 정부를 생각해서 새 출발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음. 네. 네네네.
그래서 마치 개국공신이냐 하셨던 분들이 많아서 떠밀려서 수사한 거는 일단은 맞으실 테고, 그 뭐 많은 사람들이 잉크도 안 발랐는데 판결문 잉크도 안 발랐는데 사면이 웬 말이냐,
아. 네.
전방에 안내지역입니다.
기준이 모르겠다라고 막 비판을 하시는데 뭐 통치권이 영역이라서 불법은 아니니까 제가 왈가왈부 말을 더 보탤 건 아닌데 다만 문재인 정부 마렵에 만약 그 문재인 대통령이 이런 식으로 했다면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검사장 등등은 어, 오 년짜리 정권이 겁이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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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이렇게 하면서 개탄을 하실 거고 검사 게시판도 소란스럽지 않을까.
음.
근데 지금 이제 우리 그 윤석열 대통령, 우리가 옹립한 대통령의 성공을 위해서 검사들이 그냥 다 축복하고 있는 것 같아서 조금 한심하죠.
음. <laughs> 네. 네. 아, 아유, 아까 뭐 치과하다 나와서 누가 날 아무개 라인이래. 이건 거의 뭐 만화 장면 같습니다.
어, 그 얘기 듣고 너무 웃겼어요.
<laughs> 네, 이게 코미디 같기도 하고. 그런데 사실 내용을 우리가 곰곰 생각해 보면 정말 현실이 그렇다면 아주 씁쓸한 대목이죠. 자, 이재명 대표 수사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거의 <laughs> 유학 갔다 온 검사까지 뭐 총력전으로 투입하고 있다. 사람이 모자르다. 자, 그럼 검찰은 도대체 어떤 그림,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나올 걸로 예상하세요?
아니 뭐 저는 대장동 사건이나 저는 정말 아는 것만 말하기 때문에 모르는 것에 대해서 말할 수 없고 특히 예전에는 검찰 내부 정보가 저한테 많이 왔는데 제가 워낙 이제 이제 그쪽 줄이랑 틀어지다 보니까 예, 그래서 그쪽 수사 정보가 저한테 조금 안 들어와요.
네네네. 네네. 예. <laughs> 비주류가 되시니까.
그래서 대장동 수사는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뭐 엄희준 검사를 모르겠습니까?
음. 예.
정원두 검사를 모르겠습니까?
네.
박찬록 검사를 모르겠습니까?
네.
수사팀 면면을 보니까 그냥 어, 어떻게 수사할지는 빤히 보이고 국민들이 우리가 어, 몰이수사, 표적수사, 인해전술 어떻게 하는지 보시잖아요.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더군다나 뭐 무죄를 부여하는 조직도
제한 속도 백십 킬로미터
음.
아니니까. 그러니까 뭐 제가 정권이 초기에 제가 서초동에 들어, 들었던 해, 에, 말은 원래는 뭐 이재명 후보는 올해 작년 내에 정리하고
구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네네.
문재인 대-, 전 대통령으로 간다는 얘기를 들었던 게 몇 달 전인데 오히려 조금 이래저래 해서 수사가 지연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약 삼백 미터
어.
근데 뭐 결국은 우리는 표적 수사 사냥은, 사냥은 이미 시작되었으니까요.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네네.
사냥은 사냥감 죽을 때까지 사냥을 하는 거거든요.
아.
우리 검찰 인력은 뭐 무한대로 현재 사실 이천 명을 다 투입할 수 있는 우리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네네네.
검찰이니까 될 때까지, 먼지가 날 때까지, 안 되면 피부가 벗겨질 때까지 <laughs> 털 거니까요.
이천 명을 투입할 수도 있다. 예. <laughs> 예.
뭐, 뭐 어쩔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야. 뭐 상, 이게 좀 비유적인 표현이시긴 합니다만, 아, 예, 무시무시한 표현인데요. 자, 이건 또 뭐 판검사 인원 늘린다는 얘기도 얼마 전에 나왔죠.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게시판에 의견을 주고 계신데, 이게 저희 케이비에스 게시판은요, 특징이 뭐 보수 진보 분들 다 들어와서 아주 토론이 격렬해요. 지금 임 검사님 목소리 내고 행동하는 모습 응원합니다. 이런 응원 메시지도 많고, 또 반대로 임은정 검사의 말은 어떻게 믿느냐.
이 현직 검사가 방송에 나와서 이렇게까지 얘기해도 되는 것이냐. 또 임 검사도 나중에 총장이나 정치에 대한 의지가 있는 것 아니냐. 이런 비판적인 또 메시지도 있어요.
전방에
아니 제가 총장
어떤 답변을
사고 다발 주의
아니
주시겠습니까?
구간입니다.
아니 공무원이 총장으로 임명하면 할 수도 있는 것인데 <laughs> 그걸 아니 총장을 시키게 주겠다는데 아니 검찰을 바꾸려고 바꾸려고 하는 사람이 바꿀 수 있게 해준다면 바꾸려고 노력하는 게 당연히 맞는 거라서.
<laughs> 네. 네. 권한을 준다면.
예, 그러니까 아니 총장은 정치 저 아니 물론 우리 검찰총장들이 다 정치적이었죠.
네. <laughs> 그동안.
그렇기 때문에 정치인인 건 아니잖아요.
네네.
그, 그 검찰청법에 따라 국가공무원법으로서의 각종 의무를 준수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검찰개혁을 할 수 있는 자리가 주어진다면 어떤 자리도 좀 마다할 생각은 없어서 공무원으로서 선출직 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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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제 부장검사시잖아요.
네.
네, 검사장.
네.
그리고 올라가면 이제 검찰총장, 뭐 지검장 이후에.
예, 제 동기는 어제 검사장 이미 나왔으니까.
네. 아, 그래요. 자, 임은영 검사님은 뭐 고위공직자는 출세를 마다하시진 않겠다. 이, 저, 이 개혁의 권한이 커지면 더 좋다.
아니 제가 뭐 어떤 자리를 달라고 정말 제가 예전에 이제 법무부도 이명박 정부 때 정말 잘 나갈 때는 그때 이제 여성 검사로서 평검사 한 자리 있던 자리에 가고 막 그랬을 때 그때 아 잘 나가는 검사들 이렇게 상급자한테 안부 전화하고 그 잘 나간 선배한테 법무심의관실 가려면 어떻게 갈 수 있어요라고 메일도 오고 어떻게 하면 법무부 가나요 하면서 이제 선망의 눈으로 찾아오는 후배들도 있고 나 그런 걸 보면서 이제 검사들이 어떻게 줄을 만들면서 인사를 위해서 뛰는가 그걸 봤는데 저는 그렇게 할 사람이었다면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제가 모르는 분, 아는 분 되게 많은데 제가 인사청탁 한 적은 없으니까 제가 그렇게 한직을 돌았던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네네. 네네네. 아. 네네. 네. 예. 네. 음. 네네. 네.
그러니까 어 제가 인사운동 할 생각 전혀 없고요.
네.
검찰 개혁을 위해서 목소리를 내는데 자리가 주어진다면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거고 자리가 주어지지 않는다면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판례 만들기, 개인 검사가 할 수 있는 개인적인 활동은 판례 만들기거든요.
네네. 음. 예. 네. 아. 네네.
그걸 하겠다는 것으로 제가 검찰 개혁을 하니까 아니 저와 임명으로 하겠다는데 제가 마다하면 공무원 안 해야죠.
아. 네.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런 차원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 재미있게 좀 표현을 해주셨고 저도 이제 짓궂게 물어봤지만 어, 제 느낌은 이런 거예요.
네.
그러니까 검찰에 애정이 있으시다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냥 검찰 조직에 뼈를 묻겠다. 근데 내부에 문제가 있는 건 난 좌시하지 않고 다 이야기하겠다. 검찰 조직 안에 계시는데 온실은 찍고 나오셨고 광야에 계신 거잖아요. 참 이게 힘든, 힘든 길일 것 같은데, 자, 검찰 개혁이 그럼 단기적으로는 좀 어디서 시작될 수 있을지, 이천이십삼 년에 검찰이 가야 할 길은 어떤 건지 끝으로 좀 청취자 여러분께 한 말씀 주신다면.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이게 윤석열 정부 하에서의 검찰은 개혁은 기대할 바는 전혀 없을 거고요.
없다.
더 악화되는 모습만 볼 텐데 이게 이제 저는 검찰의 일몰을 늘 본다고, 그러니까 역사의 눈으로 보면 검찰의 일몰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걸 볼 텐데 제가 무엇보다 당부해 그 많은 분들한테 부탁드리고 제가 에스엔에스를 하고 책을 낸 이유가 이게 어떤 정부든 권력을 잡는 순간 검찰을 잡고 싶어요.
음. 음. 아.
검찰을 개혁하겠다는 마음이 사라져요.
네.
눈이 멀어버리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정치권을 움직이는 건, 정부를 움직이는 건 결국 시민이라서 시민들이 계속 목소리를 높이면 정치권이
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떠밀려서 어쩔 수 없이 바꾸거든요.
어, 눈치도 보게 되고.
예, 그러니까 어, 시민들한테 꼭 말씀드리는 거 언론이나 권력자들이 말하는 것, 그 속지 마시고 무엇이 사실인지에 대해서 고민해 주시고 목소리를 높여주셨으면, 그래서 함께 바꿔주지 않으면 우리나라의 정의가 사라지면요, 사회 안정망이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어디에서도 안전한 곳은 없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음.
내 일이고 내 가족의 일이고 내 이웃의 일이라는 마음으로 좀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목소리를 내주셨으면 하는 게 제
잠시 후 서평택 음성 방면으로
네.
부탁입니다.
우측 방향입니다.
자, 시민들이 감시하고 목소리를 내야 한다.
이어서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측 방향입니다.
그러니까 뭐 내부 고발자로서의 역할을 뭐 자처하셨으니까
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측 방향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문제가 있으면 또 고발을 해주시고 검찰 밖이 아니라 안에서 우리 조직을 바꿔야 한다.
잠시 후 서평택 방면으로 좌측 방향입니다.
이 의미가 있는 또 활동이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논란은 많습니다만 임은정 검사 이야기는 연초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검찰 관련 이슈가 있으면 모시도록 할게요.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영일의 시사본부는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이 드는 샵 구칠삼공, 라디오 어플 콩과 유튜브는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매주 월요일 주말 동안 있었던 뉴스를 정리하고 새로운 주간 뉴스를 미리 살펴보는 시간인데요. 자, 발빠른 뉴스와 깊이 있는 해석이 있는 김준일의 일, 박원석의 석, 일석이조입니다. 새해에도 계속 이어집니다. 자, 박원석 전 의원 그리고 김준일 뉴스톱 수석 에디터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두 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근데 이제 지난해, 지난주까지는 김준일 대표였는데 수석 에디터로 명칭이 바뀌셨잖아요.
예. 아, 예.
대표직을 내놓으신 겁니까?
아, 그건 아니고요.
<laughs> 네.
예, 뭐 수석 에디터라는 게 말 그대로 영어로 하면 치프 에디터거든요.
네.
이게 이제 우리나라 말로 하면 편집국장, <laughs> 보도국장 뭐 이런 거를 영어로 이제 뉴스로 해서 치프 에디터로 합니다.
아. 네네네. 데스크 역할을.
저희 회사에서 대표 이름으로 좀 나가지 마라라고 강력한 요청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래서 치프 에디터로 예,
네. 아, 아.
약 일 킬로미터
나오, 나오기로 했어요.
왜 그런 거죠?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경영 똑바로 안 쓰겠다. 돈 문제는 같이 고민하자 뭐 이런 거죠.
제한 속도 백 킬로미터
경영 똑바로 안 쓰겠다.
나 혼자 대표 이런 거 다루고 고민 안 하겠다.
구간입니다.
네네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네, 직원들이 부끄러워한 것은 아닐까?
아, 대표 이름으로 누군가를 비판하고 했을 때 이게 회사 전체 논조로 비춰질 가능성 뭐 이런 것 때문에 좀 우려를 해서.
아니겠죠. 아, 네, 네. 충분히 뭐 이해가 되는 이야기입니다.
예.
자, 왜냐하면 이제 경영도 하시지만 사실은 또 현장을 뛰고 계시니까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예.
작은 조직들은 다 그렇게 또 합니다.
제한 속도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아직 영세 기업은 벗어나신 거죠?
잠시 후 과속에
아, 완전 영세,
아,
주의하십시오.
영세합니다.
영세예요?
예, 예.
인원수가 많진 않으니까.
아, 그럼요. 네.
김준일 개인은 한 중소기업 수준이고 회사는 아직 조금 힘든 것 같아요.
네. <laughs> 이거 약간 비판인데 오너는 배부른데 조직은 배고프다. 자, 그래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일석이조에서 신년 기자회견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이런 예언 같은 이야기를 나눠주셨는데 이 예상대로 이게 신년사로 일단은 연초에 대체가 됐어요.
음.
대통령의 신년사, 한 해 국정 운영 방향을 엿볼 수 있는 메시지고 지표가 될 텐데, 자, 두 분의 평가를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박 의원님.
일단 형식이 굉장히 유감스럽죠.
아, 네.
한 구 분 넘게 신년사를 낭독을 했는데 어, 취재진도 없는 자리에서 일부 참모만 배석한 상태의 신년사 낭독인데, 그러려면 생중계를 왜 하죠?
네. 네네. 아.
사전에 미리 녹음 녹화했다가 내보내면 되지.
아, 녹화로.
생중계를 한다는 그 취지하고 저 신년사 형식하고 너무 맞지 않았고요.
예. 음.
어, 역대 대통령들을 보면 뭐 신년사 낭독할 때도 있었습니다만 대체로 신년 기자회견을 했어요.
음. 네.
이명박 전 대통령 정도가 취임 첫 해 기자회견을 하고 그 뒤로는 그냥 메시지 발표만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런 역대 대통령들의 취임 첫 해하고 비교해봐도 굉장히 이례적이고요.
네.
결국에는 이제 일방적인 소통, 선택적 소통을 하겠다. 그러면서 이제 특정 언론하고 이제 송년 인터뷰, 신년 인터뷰를 한 것도 어, 제가 보기에는 더더욱 그런 선택적 소통에 에, 좀 무게가 실리는 그런 방식이 아닌가 싶고요.
음. 음.
일단 내용과 관련해서는 뭐 뒤에 얘기하겠습니다만 그냥 기존의 대통령 여러 가지 담화들의 동어 반복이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특히 지난번에 어, 대국민 보고회 했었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때 나왔던 삼 대 개혁과제 얘기를 또다시 반복한 거고, 특별히 경제 회복, 특히 이제 수출 회복에 무게를 둬서 얘기했습니다만 이제 구체적인 그 전략이나 방책 같은 건 없었기 때문에 그건 좀 지켜봐야 되겠죠.
삼 대 개혁. 음. 네, 지켜봐야 된다. 자, 김준일 수석 에디터님은요?
일단 윤석열 대통령한테 조금 자신감이 붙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국정 어떤 운영 이런 것에 지지율이 오른 영향도 있고 전체적으로 내가 원하는 청사진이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어 한다.
음. 네, 네.
사실 지난 구 개월 동안은 무슨 나라를 만들려고 하는지 그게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아, 네.
옳든 그르든 논쟁 지점 자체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뭐 논쟁한 게 날리면이냐 바이든이냐 뭐 이런 거 가지고 싸우고 진짜 쓸데없다 일단.
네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근데 뭔가 메시지가 있는 게 일단 반가웠다.
네네네.
좋게 평가하자면.
약 이 킬로미터
어.
그리고 안 좋게 평가한 거는 뭐 우리 박원석 의원님이 좀 잘 설명해 주셨는데, 여론조사 하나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전방에 터널입니다.
네.
경향신문이 의뢰해서 십이월 삼십일에서 삼십일일 여론조사기관 매트릭스가 십팔 세 이상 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윤석열 정부의 자유가 위축이 됐느냐 신장이 됐느냐 물어보니까 축소됐다가 삼십육 점 오, 변화 없음 삼십팔 점 삼, 확대됐다가 이십 점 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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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축소가 좀 더 많았어요.
네네.
근데 그럼 뭐가 축소됐느냐 물어보니까 어느 분야가 축소됐느냐, 칠십일 점 오 퍼센트가 언론이 <laughs> 축소됐다.
어. 아, <laughs> 예.
<laughs> 예, 뭐 다른 거는 고만고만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집중적으로 언론 자유가 축소되고 있다고 국민들이 느끼고 있는데 그거의 연장선상이 이런 거죠.
어. 어. 신년사 발표라든가.
그러니까 예, 신년사 발표만 하고 기자회견 안 하고 불리한 거는 다 피하고 본인에게 유리한 편안한 조선일보, 비판질 안 하는 조선일보하고만 인터뷰하고 이런 게 어떻게 비춰질지 아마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어. 자, 뭐 신년사가 나온 지가 뭐 이제 하루고 우리가 평가를 하고 있으니까, 아, 예, 새해에도 이제 이런 기조 갈 거고, 대통령실은 지금 기자회견이 없는 게 확정은 아니다. 그래서 뭐 바로 연초에 해야 되는 건 아닌데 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내용을 좀 짚어볼게요. 이제 유독 노조 언급이 많았어요. 삼 대 개혁의 첫 번째가 노동개혁 이렇게 방점이 찍혀 있어서 노동교육 연금개혁 강력하게 하겠다는 건데 노조에 대한 이제 방점이 있었고, 그 구체적인 언급은 어떻게 할 것이다 이건 없어서 박 의원님 어떻게 예상을 좀 해보십니까?
글쎄, 구체적인 언급이 없었기 때문에 음, 어떻게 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근데 이제 전달된 건 그냥 있습니다. 그다음에 직무도 도입하겠다. 결국 이제 노조하고 여러 측면에서 대립될 소지가 굉장히 크다고 보고요.
음. 네네.
음, 특히나 이제 대한민국이 더 이상 발전하지 못하는 어떤 걸림돌로 어떤 기득권 유지나 지대추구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음. 네네.
근데 지대추구라는 말이 굉장히 어려워요. 일반 국민들이 그 말을 알아듣기가 굉장히 어렵고, 대통령은 혹시 그 뜻을 아시고 정확하게 쓴 건지 잘 모르겠어요.
맞습니다. <laughs> 이 경제학에서도. 네네.
어, 근데 그 뒤에 이 노동개혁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자칫 이른바 이제 귀족 노조라고 지칭하는 그런 대기업, 공기업 노조들이 이런 기득권 유지와 지대추구에 아, 집, 집착한다 이런 얘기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 지대추구는 사실 그런 게 아니죠.
음. 네. 네.
지대추구라는 건 정부가 가지고 있는 인허가권을 특정한 경제 주체를 위해서 배타적으로, 독점적으로 그 이익을 보장해 줌으로써 발생하는 그런 어떤 일종의 이제 불로소득 같은 거를 지대추구라 그러거든요.
네. 어. 네.
지대이익이라 그러고 지대추구 행위라 그러는데, 어, 대표적으로 대한민국의 그런 주체가 있다면 그거는 어, 재벌로 상, 상징되는 그런 독점 대기업이죠.
네. 네.
뭐 노조한테 해당할 수 있는 얘기는 아닌 것 같고요.
음.
근데 이제 개혁이라는 게 어려운 게 특히 이런 뭐 노동개혁, 교육개혁, 연금개혁 같은 큰 개혁들이 어려운 게 당사자들을 설득해서 당사자들과 합의를 만들어내야 이 개혁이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노동개혁도 찍어 누른다 그래서 노조를 강성 귀족 노조라고 비난한다 그래서 노동개혁이 이루어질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아.
아마 화물연대 폐업을, 파업을 굉장히 강경하게 대응한 이후에 지지율이 좀 올라가니까 아, 이렇게 대응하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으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네. 아.
사실은 우리나라 이른바 강성 노조라고 하는 노동자가 얼마나 되겠어요. 노조 조직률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그건 아주 노동의 일부인 거고 대다수 노동자들은 노동조합도 없는 상, 상황에서 근로기준법의 보호도 제대로 바, 받지 못하면서 어, 이제 이 경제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분들을 제대로 이 노동 보호에 그런 제도적인 안전망 속으로 포함하는 것도 노동개혁이 굉장히 중요한 과제거든요.
네. 네. 네.
근데 마치 기득권 노조의 일부 어, 그런 그 이익 추구만 꺾으면 노동개혁이 되는 것처럼 얘기하는 것도 제가 보기엔 지극히 일면적인 인식이기 때문에 도대체 윤석열 대통령이나 윤석열 정부가 갖고 있는 노동개혁 이전의 노동관 자체가 뭔지 저는 좀 굉장히 궁금합니다.
<laughs> 그래. 그래서 예, 헷갈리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예, 노동개혁이 이제 구체성 방향은 무엇인가. 노조가 지금 좀 이제 개혁 대상이 돼 있는데 제 기억에는 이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 때 미국은 우리나라보다 노조 조직률이 훨씬 높은데도 노조에 가입해야 된다고 대통령이 나서서 막 그런 강조를 하기도 했어요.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지역 시작 지점입니다. 제한 속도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자, 조금 전에 그 김준일 수석 에디터가 경향신문 의뢰 매트릭스 조사, 예, 여론조사를 말씀해 주셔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요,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지역 시작 지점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인수위 시절이나 또는 이제 대통령 취임식 오월 십일이나 좀 이제 많이 나왔던 얘기들이 계속 반복되는 경향들이 있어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지역 시작 지점입니다.
음.
어떻게 좀 새로운 내용, 좀 신선한